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종교범죄척결본부, 종교피해대안본부 왜 갈라졌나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거 꼭 답변을 해야 할 것 같아가지고 이 영상을 만듭니다. 네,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처음에 만들어졌습니다. 이 거짓 신인, 이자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리고 박정희 비선이다. 이병철 양자다. 막 떠들어대고 있을 때 이 많은 피해자들이 저한테 연락을 했어요. 그래서 그 피해자들 얘기를 들어보니 아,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근거 자료를 다 찾아봤습니다. 과거 이천팔 년도부터 기사들을 다 찾아보고 하면서 아, 이자가 가면을 쓰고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 그 피해자들의 그 피해 사실들이 근거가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 제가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있어서 단체를 가지고 공적인 움직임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 소그룹 단체들이 한 다섯 개 정도가 움직이고 있길래 그분들에게 다 연락을 취해서 이게 함께 움직여서 이 같이 대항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들은 정당도 있고 그리고 기업도 가지고 있고 종교법인도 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조직과 돈을 가지고 있는데 개인들이 소그룹으로 싸워서 이게 되겠느냐, 안 된다. 그래가지고 함께 힘을 합쳐야 된다 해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예, 만들어진 것입니다. 네, 뭐 저도 유튜브 채널이 두 개나 폭파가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왜 폭파가 되는지 이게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에, 거짓 신인이 에, 직접 신고를 해가지고 성명권이다, 성명권, 자기 이름을 썼다 뭐 해가지고 신고를 하면 유튜브가 그걸 받아줘가지고 한 채널이 폭파되면서 아, 이게 거짓 신인이 신고를 했구나라는 그 사실을 알게 된 거죠. 한 채널 같은 경우에는 뭐 왜 그랬는지를 누가 신고를 했는지 이런 걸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걸 잘 몰랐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이제 명확하게 제가 알게 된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어떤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굉장한 어려움 속에서 이자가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훌륭한 정치인, 네, 그리고 뭔가 이 반사회적인 정치꾼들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는 그런 뭔가 개혁가, 혁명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뒤에서는 뭐 천국 티켓 판매하고 있고 죄사함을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대천사를 일억에 판매하고 있고 각종 문제가 있고 이천팔 년도부터 나온 기사들을 보면은 기가 막히는 거죠. 뭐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그래가 감옥 가고, 그 이후에 엄청난 사회적 물의, 그리고 최근까지 박정희 비선 이병철 양자다 해가지고 재판을 받았죠. 예, 징역형 집행유예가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 지금도 굉장히 많은 예, 뭐 팔십여 개의 고소고발이 이루어졌다 그래갖고 경기북부 경찰청장까지 나서서 이 브리핑을 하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저 도저히 대항할 수 없다 해가지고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여기 보게 되면은 이 종교 피해 대안 본부다 그래가지고 유사하죠. 네, 유사한데 이거 질문을 하는 거죠. 사람들이 이거 여기 갈라졌다. 그리고 어, 지금 오늘 저도 이거를 알게 됐는데, 여기 보면은 에, 종교범죄척결본부 해가지고 또 이렇게 이 네이버 밴드의 종교범죄척결본부, 이건 또 뭐냐, 이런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참 이게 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종교피해대안본부 같은 경우에는 이 대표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뒤에서 몰래 그 협상을 전개를 한다라는 첩보가 온 겁니다. 그 임원이 이제 그 양심 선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몰래 이 협상을 전개하고 있고, 지금 뭐 그 교주와 관계 있는 자가 뭐 왔다 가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일, 그 시간하고 장소하고 그 내용이 너무나 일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려가지고 당시 상임대표였지만 이 상임대표에 대해서 진상조사위원회 조사를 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이게 몰래 협상을 전개할 수 있느냐. 근데 이 사람이 피해가더라고요. 막, 막 피해가고 뭐 답변을 명확하게 안 하고 이 증거가 다 있어요. 그러면서 도리어 저를 공격하면서 뭐 제가 무슨 어, 교주시설에서 뭐 돈을 받아서 누구랑 뭐 나누려고 하는 건 아니냐 뭐 등등, 또 뿐만 아니라 아 뭐 무슨 첩자인 것 같다 뭐 하면서 계속 저를 에, 비방을 하더라고요. 그런 내용들이 다 캡처가 다 돼 있습니다. 모든 내용은 다 증거가 있어요. 그래갖고 그 당시에 유튜브에 그게 모든 게 다 공개가 됐고, 공적인 일이니까 공익적인 차원에서 공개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에, 결국에는 에, 이 상임대표를 제명을 해버렸습니다. 네, 정식으로 정관에 의해서 제명을 하니까 에, 이 사람이 이제 결국에는 종교피해 대안본부다 만들어가지고 나가게 된 거죠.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그대로 보존이 되고, 종교범죄 에, 이 뭐 대안본부다 해가지고 이게 이제 또 에, 활동이 전개가 된 겁니다. 이 부분은 아마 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몰래 협상은 있을 수 없다. 네, 항상 얘기한 거는 에, 저 거짓인이 처벌을 받아야지 끝난다. 그렇지 않고 무슨 협상해갖고 뭔가 피해 보상금이나 받고 그러면은 나중에 제이, 제삼 돌려받기만 된다. 피해자가 계속 양산된다. 그런 입장이었고, 나중에는 이 종교피해대안본부의 에, 이 지금 대표라는 자가 에, 결국에는 막 녹취록이 왔어요. 보니까 에, 교주하고 이렇게 만나, 만나기로 뭐, 뭐, 뭐 일정을 뭐 어떻게 뭐 조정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결국에 나중에는 본인 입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선거 끝나고 만나기로 했는데 뭐, 어, 뭐 왜 또 선거 후냐 뭐 이러면서 결국엔 사실로 드러나게 된 거죠. 네. 그래가지고 제명이 됐던 그러한 부분들. 그래서 종교피해대안본부는 에, 결국에는 이렇게 이제 찢어져 나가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요한 부분들은 우리가 예, 모든 부분들이 상의를 통해서 전개가 돼야 되고, 특히나 많은 사람들이 왜 목숨 걸고 싸우겠습니까? 목숨 걸고. 응? 무슨 뭐 피해 보상금 받고 무슨 합의 보고 끝내고 이렇게 이러기 위해서 목숨 걸고 싸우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반드시 이 사회에서 이 문제를 뿌리 뽑지 않으면은 제이, 제삼의 피해자들이 자꾸 나오지 않느냐. 그래서 처벌을 받게 되면은 판사가 합의했냐 안 했냐라는 거를 정상 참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합의를 했다 그러면은 양형을 좀 낮춰주는 거죠. 형을 좀 낮춰줘가지고 어, 이 합의 본 점, 네, 요거 때문에 형을 약간 낮춰줄 수 있고, 협의 안 했다 그러면 더 가중처벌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 문제를 끝내지 않으면 안 된다. 그 제이엠에스 정명석도 결국에는 처벌을 받지 않습니까? 네, 그것이 이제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얘기했던 것이고, 그리고 이 종교범죄척결본부 같은 경우에는 저 오늘 확인했어요, 오늘. 네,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이 밴드였습니다. 네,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밴드 이름이 종교범죄척결본부로 바뀐 거예요. 이 바뀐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게 왜 이게 바뀌었나, 예? 이거 이제 오늘 확인을 한 거예요. 어떤 어, 분의 에, 연락을 받고, 아, 이게 왜 바뀌었나. 근데 여기도 이제 이 비싸게 쓰고 있죠. 이게 사실 공적인 일을 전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 밴드도 누구의 것이 아니에요. 이거는. 네, 이거는 공적인 부분인 겁니다. 공적인 부분. 네, 그래서 제가 이 지금 밴드를 다시 만들었어요. 이거, 이거 이 밴드를 다시 만들었는데 이 밴드가 누굴 겁니까? 이거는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거예요. 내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사회적인 사람, 사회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의 태도인 거예요, 이게. 네, 그리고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이 마크도 누구 겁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결국에는 이거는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거예요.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전 회원들의 것입니다. 이거는 누구의 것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회적인 일을 하는 사람은 공적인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공적인 마인드. 공과 사를 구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 대해서 거짓 신인 측에서 고소도 하고 고발도 하고 뭐 천원의 기적에 대해서 고소고발했지만 다 무혐의 떨어졌죠. 왜 그래요? 김태형 감독님이 공과 사를 구분하니 사적으로 돈을 십 원도 쓴 게 없, 없고 경찰 조사 결과 다 나왔죠. 그리고 그 많은 사건들을 처리하면서 결국에는 적은 돈으로 이 모든 사건들을 설득을 하고 천원의 기적으로 우리가 이, 이 일을 전개하고 있으니 힘을 보태주십시오 라는 얘기로 설득을 했고, 그리고 이 회원들이 진짜 누가 강요도 없었고 자발적인 마음에서 이자에 대해서 이 거짓 신인에 대해서 처벌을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전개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뭐 어떤 놈들은 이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내가 무슨 오백억을 요구했네, 삼천억을 요구했네 막 써대고, 심지어는 아까 그 종교 피해 대한 티비 거기서도 그 어, 운영자인지 뭔지가 어, 누가 물어봅니다. 여기가 삼천억을 그 교주에게 요구한 그 집단이냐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뭐 신지식인 측에서 삼천억을 요구했다고 들었다 이러면서 그렇 뭐 하더라, 이것도 처벌의 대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또 뭐 저 위에다가는 정인태 정인태 신지식인 막 써놨어요. 기가 막힌 일인 거예요. 그럼 내가 삼천억을 요구했으면은 내가 감옥에 들어갔지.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내 머릿속에 삼천억이라는 그런 큰 돈이 없어요. 내 머릿속에. 또 뭐 어떤 놈들은 오백억을 내가 또 요구했다 막 떠들어댔어. 아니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만 요구해도 그거 공갈협박으로 감옥에 갑니다. 예? 그럼 내가 왜 가만히 있냐라는 거예요. 이 자리에. 내가 왜 당당하게 얼굴 내밀고 이거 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내가 교육대학교 나왔다 그랬잖아요. 교육대학교 나와서 교육공무원하고 국립대학교 특임교수하고 대통령 자문헌법기관의 자문위원하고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씨비에스, 이비에스 방송에 계속 출연해온 사람이 누구한테 오백억 내놔라, 삼천억 내놔라 이거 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맞아요 그게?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해댄 거죠. 근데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저 거짓 신인을 반드시 이 사회에서 심판해야 된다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참고 온 거예요, 그동안. 예? 그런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사회적인 활동에 대한 기본적인 자세가 돼 있는가, 저는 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종교범죄척결본부, 그러면 이 회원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날 여기가 홍보가 됐는데 종교범죄대책협의회로 어느 날 바뀌어 그냥 이렇게. 이게 말이 되냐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말이 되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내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내가 왜 아무 말도 안 했냐면은, 참 내가 이거 어떨 때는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 절로 들 때가 있어요. 예? 아, 이거 내가 진짜 그만하고 내 이제 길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저도. 음? 왜냐하면은 내가 이거 다른 게 힘든 게 아니에요. 다른 게 힘든 게 아니라 이 갑자기 동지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어? 어? 종교피해대안본부 뭐 그냥 몰래 협상이나 진행을 하다가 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다가 들켜가지고 제명이나 되고 막 이런 거, 이런 이런 행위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 종교범죄 척결본부다 해가지고 뭐 어떤 분이 이걸 내가 연락을 했길래 참 기가 막혔습니다. 기가 막혔어요. 그래서 막 정인태가 오백억을 요구했네, 삼천억을 요구했네, 막 난리를 치고 내가 그거 모든 거 막 다 참고 계속 왔잖아요. 계속 왔는데 이번에 뭐 어떻게 된 건지 어떤 녹취록이 하나가 도, 도, 도착이 된 겁니다. 그 녹취록이 올라왔어요. 또 이 카톡에도 올라왔습니다. 카톡에 올라왔는데 이게 막 그동안 소문으로만 듣던 얘기들이 거기에 이렇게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이거, 이거 어떤, 어떤, 어떤 상황이 벌어지겠습니까? 결국에는 감사가 감사를 하고, 그리고 모든 부분에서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제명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참 마음이 아팠어요, 저는. 예, 제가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 동지라고 생각했던, 같이, 어? 이, 어? 동고동락했던 그런 이런 일들이 자꾸 이렇게 이런 일들을 겪다 보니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침묵했어요. 침묵. 계속 침묵했던 거예요. 침묵했습니다. 지금도 내가 수위를 조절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수위를 조절하고 있는 겁니다. 응? 이렇게 되면 될수록 좋아하는 것은 저 거짓 신인밖에 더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았고, 김태형 감독님도 계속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참으셔야 됩니다. 참아야 됩니다. 누구가 누가 좋아하겠냐. 결국에는 거짓 신인만 좋아할 일이다 라는 얘기를 끊임없이 하면서 응? 그 아픔을 삼키는 시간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야, 내가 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아, 나한테 어떤 이제 제가 그동안 해왔던 책도 한 어? 거의 오십여, 약 오십여 권을 집필을 했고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것저것 저한테 제안이 왜 안 오겠어요. 해외에서도 오고. 근데 야, 내가 이거 마무리를 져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계속 지금 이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이런 일들이 벌어지니 나도 이게 참 여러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 생각을. 이게 왜 이게 도대체 뭘까 도대체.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거지? 사람들이 생각을 이게 순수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은 지금 이게 뭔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 종교범죄 이 척결본부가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쨌든 그냥 이 밴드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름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만약에 본인이 만들었다고 해도 이거는 공적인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사회적인 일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참 안타깝게도 이게 다시 만들었잖아요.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밴드를 만들어 놓고 이 만들어 놓고 그냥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그 단톡방에다 썼습니다. 이건 내게 아니다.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이 회원들 거지 내게 아니다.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천원의 기적에 천원의 기적에 이 기금이 모였는데 그 누구 돈이냐라는 거예요. 그게. 어? 결국에는 다 그것은 그 종교범죄대책협의회 회원들의 공금이지 누구 게 어디 있겠냐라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거 생각과 판단을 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생각과 판단을 잘해야 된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분이 이제 제명이 됐는데, 제명이 됐는데, 이 지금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밴드가 이 종교범죄 척결본부로 바뀌었다. 이것이 팩트입니다. 네, 이것이 팩트예요. 네, 그래서 참 이런 부분들이 저는 참 안타깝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유, 오늘 그냥 유튜브 방송하고 나는 이제 더 이상 거짓신님 방송 안 하겠다. 아, 이제 더 이상 내가 이, 어? 그동안 할 만큼 했다. 네, 할 만큼 했고, 내가 얼마나 그동안 숱한 아픔과 고통을 겪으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될 수 있을까? 이 지금 종교 피해 대안 본부 이 과정도 그렇고, 종교범죄 척결 본부 이 과정도 그렇고, 참 내가 그렇지만, 하지만 내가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 예, 하지만 가야 된다. 내가 이것을 이 사회에서 내가 언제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종교범죄대책협의회의 천원의 기적 말고, 예? 또 과거에 이 거짓 신인이 진짜 순수한 정치인이다 생각해가지고 그, 그 정당, 그 정당 계좌로 천원의 기적, 그거 외친 거 외에 내가 언제 나한테, 나한테 슈퍼챗을 쏴주세요, 나한테 후원금을 개인적으로 주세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냐라는 거예요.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예? 그런데 불구하고 이 일을 해오면서 수많은 고통과 아픔을 겪어오면서도 이런 상황을 보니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안타깝겠어요. 이거 진짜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이거는 우리가 가야 된다. 예, 끝까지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가 수위를 조절을 했습니다. 네, 분명히 조절을 했는데 이거 에, 더 이상 크게 문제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세상에 드러나지 않을 일이 없어요. 예, 세상에 드러나지 않을 일이 없고, 그리고 우리가 에, 이 정도를 지킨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참 뭐 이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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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이런 정황들이 발생이 되면서도 많은 또 이렇게 회원분들을 어, 이번 주에도 한 만났어요. 네, 한 뭐, 어, 우리가 한 네 분, 다섯 분, 음? 네, 다섯 분 정도 네, 만나가지고 많은 또 얘기들을 했어요. 뭐 이렇게 멀리서도 오시고 막 이분들하고 얘기하면서 어떤 분은 또 진정성 있는 대화를 하시면서 눈물도 흘리시고 막 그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참 이 거짓 신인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다. 지금도 보세요. 얼마나 어려운 문제인가 보세요. 네. 그래서 그동안 그 김태형 감독님하고 그 방송국들 계속 연락하고 막 해가지고 방송 뻥뻥 터지고 해가지고 또 기자회견 그 만들어내기 위해서 얼마나 큰 노력을 했겠습니까? 왜? 그냥 된 게 아니잖아요. 그냥 된 게. 응? 그 언론계 거장 만나가지고 막 설득하고 정치계에 있는 사람들한테 앞에서 이상한 사람 취급받으면서 막 그 설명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왔는데, 또 뭐 이렇게 소그룹 단체들이 막 여러 개 있었다 그러잖아요. 거기서 또 연락이 와가지고 저한테 막 정인태 당신 저 교주보다 더 나쁜 사람으로 생각한다 뭐 하면서 그냥 저한테 막 반말로 막 해대고, 야, 내가 참 그 순간에 내가 다 참았습니다. 다 참았어요. 어? 정인태 당신이 저 거짓 신인을 뭐, 어, 저 교주를 신인으로 생각하느냐 반말로 막 떠들어대고 막 그럴 때도 내가 참았다고요. 아, 이 사람들이 얼마나 정신적으로 힘들면은 어, 저렇게 오판을 할 수 있을까? 응?
아, 그러면서도 이 과정을 걷고 온 겁니다. 예, 그 과정을 걷고 온 거예요. 예, 그리고 이, 이 종교피해대안본부에서 뭐 삼천억 뭐 그렇게 들었다 했을 때도 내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얼마나. 응? 또 뭐 내가 무슨 오백억을 요구했네 뭐 막 그냥 막 유튜브에 막 도배를 하고 그럴 때 내가 어떤 심정이었냐, 심정이었겠냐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또 어, 내 사진을 도용해가지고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그냥 각종 저를 음해하고 각종 허위 뉴스를 만들어내고 이런 걸 보면서 어떤 심정이었겠냐라는 거예요. 그런 거 참고 참고 또 참고 어? 하루에 막 오만 보를 오만 보 걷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무릎, 무릎이 아플 정도로 제가 걸으면서 걸어야 된다, 이거 이겨내야 된다 하면서 그렇게 버텨왔던 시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많은 분들이 응원도 해주시고 힘도 주시고 또 김태형 감독님도 계속해서 어려움 가운데도 버텨나가시고 그 얼마나 이게 공격이 많았어요. 그동안 뭐 일천억 권총을 머리에다 대고 뭐 해가지고 어, 그 고소 고발 뭐 살인 미수에 공갈 미수에 막 천원의 기적에 대한 어, 고소 고발에 그런 거 다 이기면서 왔고, 그 속에서도 진정성을 가지고 계신 또 회원분들, 또 응원하시는 구독자분들, 또 국민들 그 바라보면서 계속 온 거 아닙니까? 어려움과 아픔을 이기면서 계속 뚜벅뚜벅 걸어온 길 아니겠습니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부끄러운 일이에요. 부끄러운 일. 네, 그래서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이 종교피해대안본부, 네, 이 상임대표가 제명이 되고, 예, 그러면서 이게 만들어졌고 몰래 협상을 전개했고, 그 다음에 종교범죄척결본부다 해가지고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이름이, 예, 갑작스레 변경된 정황, 예, 이 또한 하나의 녹취록이 이 단톡방에 올라오게 되면서 결국에는 저도 어떻게 뭐 어떤 입이 열 개라도 백 개라도 할 말이 없었던 그러한 순간이었고, 누가 어떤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예, 그래서 참 가슴이 아팠고, 그리고 아주 통탄이 됐지만 그래도 뚜벅뚜벅 걸어갔던 길이었다. 그 이후로 막 사람들이 뭐 그냥 막 흔들리고 막 탈퇴를 이 단톡방에서 막 나가고 막 그럴 때 참 내가 안타까웠어요. 예, 이 옳고 그름이라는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저 녹취록에 저 녹취록을 듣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라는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공격할 때 그 화살을 누가 맞았냐 그동안. 네, 김태형 감독님하고, 김태형 감독님 공인이잖아요. 공인. 응? 대통령 자문 헌법기관의 자문위원까지 하시고 민족문화예술 감독으로서 공인으로서 앞에서 화살 맞고, 저도 공인 아닙니까? 예? 공인으로서 나도 네이버 다음에서 제 이름 치면은 뜹니다. 네, 뜨고 대통령 직속기관으로부터 신지식인 선정됐고, 어? 또 교육 공무원하고 국립대 특임교수까지 하고 여러 대학에서 교수, 뭐 강사 등등 활동해 왔고 각종 방송에서 그렇게 공개된 공인이에요. 공인들이 앞에서 화살 다 맞은 거예요. 피를 철철 흘리면서 화살 다 맞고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는 그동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티고 또 버티고, 그리고 언론 방송 다 연결해가지고 막 그동안 방송에서 뻥뻥뻥뻥 뻥뻥 터져나갈 때 그거 그냥 된 게 아니에요. 그거 된 게 아닌데 막 그냥 내부에서 막 총질 들어오지, 또 옆에 그 소규모 조직들에서 그냥 막 총질 들어오고, 저 거짓 신인 쪽에서 총질 들어오지, 그냥 내부 여러 측면 그냥 막 사방에서 총질이 다 들어오는 거, 그거 참고 견딘다라는 거 쉽지가 않은 겁니다. 오죽하면 김태현 감독님이 그 그냥 침을 하루에 하루도 거르지 않고 그, 그 한의원에서 침을 깊게 찔러가지고 그 침을 맞고, 저 또한 제가 술을 안 마시는 사람이에요. 제가 술을 거의 안 마시는 사람인데 내가 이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막 비판하고 막 그러는 영상도 많이 올렸는데 그런 사람이 그냥 막 응? 술을 마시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 이게 참 이게, 이게 정신적으로도 이 고통이 심한 거구나. 어? 이거 이럴수록 걸어야 된다 해가지고 내가 한동안을 하루에 거의 삼만 보, 사만 보, 오만 보 이런 식으로 걸었어요. 예, 그 아주 무릎이 아플 정도로 걸었습니다. 그러면서 왔던 길입니다. 이거 아픔의 시간들이에요. 그래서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는 뭐 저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내가 인간적인 마음에서는 당장 때려치고 싶지만, 네, 그럴 수 없다. 네, 그동안 많은 회원분들의 순수한, 예, 어떤 이권이나 이런 거에도 관련되지 않은 그 순수한 사람들의 그 아픔의 목소리를 내가 반드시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끝까지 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 종교피해대안본부, 종교범죄척결본부 이거 왜 갈라졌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기본만 얘기했습니다. 기본. 네, 기본만 얘기했고 수위를 조절했습니다. 왜? 이 또한 내 얼굴에 침 뱉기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예, 내가 수위를 조절을 했어요. 예, 했고, 그리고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는 예, 김태현 감독님 중심 체제로 해가지고 계속 가게 될 겁니다. 네, 계속 가게 되고, 그리고 반드시 저 거짓 진인은 처벌을 받아야 된다. 처벌을 받고, 저 정명석 제이엠에스처럼 반드시 처벌을 받고, 그리고 이 사회에서 반드시 격리돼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참 어려운 길입니다. 네, 굉장히 어려운 길이에요. 이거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어려운 길입니다. 요즘에 매일일보라든지 서울뉴스통신 그 기사 나오는 거 보세요. 네, 또 뭐 스물두 명이 고소했는데 뭐 일곱 명이 취하했다 막 이런 내용 나오는 거 보십시오. 얼마나 힘든 길인가. 얼마나 많은 이간질과 교란술과 그리고 각종 시련과 고통들이 깔려있는 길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 거짓 신유는 삼 년 만에 사백구억을 늘렸네 할 때 우리는 천원의 기적을 가지고 대항해 오면서도, 그러면서도 그냥 그걸 가지고 또 뭐 이렇게 저렇게 문제를 만들려고 하는 막 사람들 속에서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이고 고통스러운 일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죽하면은 오죽하면은 이 길이 하늘의 훈련 아니면은 예, 갈 수 없는 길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가겠습니까? 참 가슴 아픈 방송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